안녕하세요, 늦가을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제가 이번에 레고를 구입했는데 어떤 레고를 구입했는지 볼 거예요. 제가 레고를 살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는지 소개해보고 싶었어요. 사실 제 개인적인 취향이 잔뜩 들어간 레고들을 주로 사는데 취향을 제외한 그 밖에 어떤 기준으로 레고를 사는지 공유해보겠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알투디투와 비비에잇이에요. 레고를 만들다 보면 작은 사이즈에 디테일을 넣기가 쉽지 않은데 포인트만 잘 표현된 것 같아 구입했어요. 두 번째 제품은 배트맨 피규어 세트예요. 제가 배트맨 덕후라서 구입하기도 했지만 이 제품은 제가 나중에 배트맨 피규어들만 따로 모아 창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구입했어요. 세 번째 제품은 미니 피규어 시즌 십칠입니다. 시즌 십팔도 사고 싶었는데 아직 구하지 못했어요. 사실 저에게 있어서 미니 피규어 시리즈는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올 때마다 항상 의리로 사는 친구예요. 한 가지 걱정은 시즌당 열여섯 개씩 나오던 시리즈였는데 열일곱 번째 시즌이라고 피규어를 열일곱 개를 넣어줬어요. 하... 장식장 자리가 모자르네요. 네 번째 제품은 마징가 케이스와 해리포터 미니 피규어 시리즈예요. 이 제품도 의리로 산 녀석이에요. 사는 김에 반지의 제왕 엘론드 피규어도 샀어요. 나중에 미니 피규어에 관한 리뷰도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는 스피드챔피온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게 나와서 샀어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도 디테일도 잘 살려냈어요. 자동차 자체가 너무 예뻐서 빨리 만들어보고 싶네요. 여섯 번째 제품은 오버워치 제품이에요. 제가 게임을 잘 안해서 오버워치 시리즈에는 큰 관심이 없었는데 일단 로봇이고 레고로 나와줘서 개조해볼 생각으로 샀어요. 디바와 라인하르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라인하르트 디자인을 보면 일단 무릎 관절이 없고 어깨나 얼굴이 통짜 브릭인 점이 아쉬웠어요.
디바도 무릎 관절이 없고 디테일 면에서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 조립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일곱 번째 제품은 오버워치 바스티온입니다. 이번 오버워치 제품 중에 로봇 느낌을 가장 잘 살린 제품이 아닐까 하는 마음에 구입했어요. 어떤 브릭 조합으로 만들어졌을까 궁금하기도 하지만 무릎 관절이 없다는 점과 무기 디테일이 전체적으로 떨어져서 이 녀석도 개조해볼 생각이에요. 여덟 번째 제품은 닌자고 칠영육오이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이번에 시작한 닌자고 프로모션 프로젝트를 위해 구입했어요. 일단 제품을 만들어보고 개조할 마음으로 샀습니다. 최근에 닌자고 제품들이 상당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전체적으로 디테일부터 관절까지 잘 살려놨어요. 하지만 스티커를 사용한 얼굴과 전체적인 몸통 관절 움직임, 다리 관절까지 손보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슈퍼히어로 칠육영팔칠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영화 저스티스 리그를 배경으로 만든 제품인데 영화가 너무 망해서 사실 구입을 정말 망설였어요. 하지만 제가 배트맨을 너무 좋아해서 구입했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 아이 때문에 정말 안 살 뻔했어요. 근데 피규어 구성도 괜찮고 특히 배트맨 프린팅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 제품도 개조할 생각으로 샀는데 일단 자동차 바퀴 장갑을 만들어주고 전체적인 디테일도 살릴 생각이에요. 오늘은 제가 레고를 구입하는 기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리를 하면 가장 첫 번째로 개인적인 취향, 두 번째는 기존 제품보다 더 멋진 개조작을 만들고 싶을 때, 세 번째는 레고사에서 권장하는 새로운 조립법을 알아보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피규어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옛날에 비해서 최근에는 부품 종류도 정말 다양해지고 질도 올라간 것 같아 레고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레고를 사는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